오늘부터는 낮에도 제법 가을 기운이 감돌겠습니다. 북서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을 끌어내리겠는데요. 오늘 부산의 한낮 기온은 이십오 도에 머물며 어제보다 삼 도가량 낮겠습니다. 현재 전국이 대체로 맑습니다. 오늘 부산은 가끔 구름이 많이 지나겠고요. 공기질은 좋음 수준으로 청정하겠습니다. 한편 어제 오전 남쪽에서는 열대 저압부가 발생했습니다. 기상청은 이 열대 저압부가 태풍으로 발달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이동 경로가 유동적이지만 태풍으로 발달한 뒤 우리나라 가까이 접근할 것으로 보이는데요. 따라서 주말 사이 남부지방과 동해안에 많은 비가 집중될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아침 경남 내륙은 십오 도를 밑돌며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고요. 그 밖의 지역들은 어제와 비슷해 선선한 정도입니다. 오늘은 낮 기온이 크게 오르지 않겠습니다. 한낮에 부산이 이십오 도, 양산 이십육 도, 울산은 이십사 도에 그치며 어제보다 사 도가량 낮겠습니다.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를 중심으로 최고 삼 미터로 높게 일겠습니다. 북상하고 있는 열대 저압부의 영향으로 모레 오전에 비가 시작되겠고요. 주말 사이 강풍을 동반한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. 앞으로 나오는 기상정보도 꼼꼼히 확인해 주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